쥐띠 10월 18일 띠별운세. 주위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복도 들어오는 하루다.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좋은 날이기도 하니 부드럽게 포용하도록 하라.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 함께 움직이지 않는다면 아쉬울 수 있는 하루이니 사람들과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하라. 좋은 기운을 주위 사람들과 나누기 매우 좋은 하루다. 60년생 할 일은 많은데 손에 잡히지 않으니 문제다. 마음가짐부터 새롭게 가다듬도록 하자. 72년생 신뢰감이 안 가는 사람이 다가오나 당신이 도와줄 만한 일은 도와주는 것이 유리하다. 84년생 물질적으로 욕심을 부리면 반드시 가족에게 그 화가 미치니 정신적인 성숙이 필요하다. 96년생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좋지 않은 습관은 오래 지니지 않아야 한다. 꼭 기억하라. 소띠 10월 18일 띠별운세. 큰 마음 먹고 시작한 일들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작심삼일이 될 수 있으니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유리하다. 부주의한 행동이 당신의 이미지를 손상시킬 수 있으니 차분하게 상황을 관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군자의 덕은 기다림이고 소인의 덕은 풀과 같다. 61년생 고민거리였던 돈 문제가 수월하게 해결되지만 또 다른 작은 걱정거리가 찾아온다. 73년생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는 후배나 친한 친구의 도움으로 다시 회생하는 운세다. 85년생 진실은 그 어떤 시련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진실은 최대의 방패이다. 97년생 당신이 위급한 때일수록 필요한 것은 힘이 아니라 지혜이다. 범띠 10월 18일 띠별운세. 자신이 벌인 일은 자신이 책임지고 해결해야 뒷말이 없을 것이다. 자신의 의지를 최대한 반영하여 원하는 대로 상황을 이끌어가도록 노력하라. 피하는 것이 상책은 아닐 것이다. 스스로에게 정직하면 결국 세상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다. 62년생 일정한 소득도 없는 당신에게 뜻하지 않게 불로소득이 생긴다. 절묘한 상황일 것이다. 74년생 뜻하지 않게 옛사랑을 만날 수 있다. 염려 말고 편하게 만나는 것이 건강에 좋다. 86년생 제3자의 일에 참견하지 않는 것이 좋다. 문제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주위에 알리도록. 98년생 일에만 몰두한 당신. 오늘은 주위의 고마움을 생각하면서 편하게 보내는 것이 좋다. 토끼띠 10월 18일 띠별운세. 배고픈 자에게 풍년이 깃드니 식록이 풍만할 것이다. 땅을 파면 금을 얻을 것이고 글을 쓰면 이름을 날릴 운이다. 옥석을 가릴 줄 아는 혜안을 얻기 좋은 날이다. 중년부부라면 권태기에서 해방될 수 있다. 특히 여성보다는 남성의 너그러운 이해가 있어야 한다. 63년생 실수라고 생각했던 일까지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으니 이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다. 75년생 빚으로 산다는 것은 술 취하는 것과 같이 효과는 즉시 나타나지만 다음 날에는 숙취가 찾아온다. 87년생 비록 내 갈 길이 멀다 하더라도 항상 주위를 둘러보는 습관을 가져라. 유익할 것이다. 99년생 종자돈을 모으는데 가장 큰 아군은 당신 자신이고 가장 큰 적은 빚과 신용카드이다. 용띠 10월 18일 띠별운세.
본인만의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라. 선배의 도움이나 이성 친구의 도움이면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또한 굳이 오늘 처리 않아도 되니 내일을 위해 오늘은 충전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이니 기운을 차리도록 하라. 조만간 하늘을 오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것이다. 64년생 그동안 지나온 일들을 찬찬히 되짚어 보면서 앞으로의 미래를 차분히 설계해라. 76년생 독서로 마음의 양식을 풍족하게 하는 편이 좋다. 다른 일에 관여하면 머리만 아프다. 88년생 진정으로 바라는 일들이 눈앞에 왔지만 당신이 모른 척하는 바람에 사라질 수 있다. 00년생 하나에서 10가지 당신의 힘으로 모두 다하려는 것은 무리다. 동료와 힘을 합하도록. 뱀띠 10월 18일 띠별운세. 새로운 사람을 사귀기보다는 주위에 아는 사람들과 함께 일을 도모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초반에 주도권을 잡고 움직이면 그 길함이 끝까지 유지될 수 있으니 유리하다. 어리석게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면 일이 잘 될 것이다. 65년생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는 꾸준히 해주는 게 유리하다. 77년생 계약서를 작성하는데 꼼꼼히 챙겨야 한다. 훗날 계약 문제로 후회할 수 있다. 89년생 돌아가신 부모에게 효도해도 소용없다. 살아계실 때 잘하는 게 진정한 효도일 것이다. 01년생 처음에 악연을 맺으면 그 사람과는 평생이 힘들다. 조심성 있는 행동이 요구된다. 말띠 10월 18일 띠별운세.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조만간 당신도 불로소득에 대한 수혜자가 될 수 있다. 오로지 하나만 생각한다면 적도 당신의 편에 선다. 영업직에 종사하는 사람은 순간의 이익만 노리면 더 큰 이익을 얻지 못하니 좀 더 넓게 생각하고 계약하는 게 유리하다. 차분하게 심사숙고하면 좋겠다. 66년생 건강은 가장 중요한 재산이다. 호흡기에 이상이 있을 수 있으니 검진이 필요하다. 78년생 한 가지를 얻기 위해서는 그만큼 힘든 노력과 열성이 필요하다. 인내심을 가져라. 90년생 따뜻한 말 한마디로 당신의 값어치를 높일 수 있으니 언행에 각별히 조심하는 게 좋다. 02년생 깊은 뜻을 되새겨야 하는 말을 듣게 된다. 차분하게 음미하면서 생각해야 한다. 양띠 10월 18일 띠별운세. 못 받은 돈을 받을 수 있는 날이다. 받을 돈을 받았는데 불로소득처럼 느껴진다. 돈은 있을 때 간수를 잘해야 후에 어려운 일이 생겨도 감당이 된다. 감당하기 벅찬 일에 대해서는 일단은 진행을 보류하고 경험자의 조언부터 구하도록 하라. 55년생 마음에 두고 있는 일이 있다면 깨끗이 잊는 게 낫다. 67년생 계획에 없던 술자리나 회식자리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내일 스케줄에 지장이 생긴다. 79년생 내 고집을 부리다가 아쉬운 소리를 하게 될 수 있으니 겸손하게 조언을 들으라. 91년생 자신의 직무를 유기한 채 책임을 전가하지 말아라. 매우 어리석은 짓이다. 03년생 소중한 사람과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생긴다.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도록 하라. 원숭이띠 10월 18일 띠별운세.
실수라고 생각하고 반성을 하고 있던 일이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으니 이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그동안 노력의 결과가 빛을 보는 것이다. 하지만 경솔하게 행동하면 불리할 수 있다. 성실함이 이끈 결과이니 영화를 얻을 수 있다. 68년생 계획성 있는 구매가 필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을 피하는 게 유리한 하루다. 80년생 만약 이사를 생각하고 있으면 이번 주에 이사하는 게 액운을 방지할 수 있을 것이다. 92년생 당신의 오늘의 계란이 내일의 암탉보다 낫다. 섣불리 미래를 예측하지 마라. 04년생 친구들이 서로 그들과 함께 있자고 연락이 올 것이다. 하지만 외출은 안 하는 것이 좋다. 닭띠 10월 18일 띠별운세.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상대방의 뛰어남을 인정해주면 필히 나에게 도움을 줄 것이다. 친구 간의 돈 거래는 추천하지 않는다. 쉽지는 않겠지만 한번 서운함이 평생을 두고 후회하게 되니 잘 생각하고 처신하는 것이 좋겠다. 57년생 당신의 마음은 의외로 닫혀있다. 누군가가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두어라. 69년생 주위에 이성은 많으나 마음 놓고 사귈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 81년생 새로운 일의 계기가 찾아오게 되니 겸허하게 받아들이도록 하라. 좋은 일이다. 93년생 어렸을 때 친구들과의 만남이 스트레스 해소에 딱이다. 개띠 10월 18일 띠별운세. 모든 일을 손쉽게 풀어갈 수 있는 평탄한 하루다. 매사의 불가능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정진하고자 한다면 어느새 성숙되어 있는 당신의 모습을 깨닫게 될 것이다. 어려운 과제가 나타나더라도 피하지 말고 차근차근 풀어가면 문제될 것이 없다. 58년생 모두들 자신의 몫만큼의 운명이 있다. 당신의 몫을 즐기면 된다. 70년생 음식을 먹고 탈이 날 수도 있으니 절대 음식을 가려 먹어야 한다. 82년생 아직까지 이성 친구가 없다면 오늘은 당신의 운명적 상대를 만날 확률이 높은 날이다. 94년생 당신의 모습을 지켜보고 이가 있으니 조심할 필요가 있다. 돼지띠 10월 18일 띠별운세. 무모한 욕심으로 단번에 모든 일 처리를 하려 하면 힘만 들고 원하는 바는 하나도 얻을 수 없을 수 있다. 모든 상황에 최선을 다하면 효과는 반드시 있을 것이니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말고 다각도로 생각하라. 아무리 경치가 아름답더라도 영원하지는 않다. 인간관계가 그렇다. 직장인은 상사와의 관계 개선에 힘써야 한다. 59년생 부부 사이의 애정 문제로 서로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 있으니 사소한 언행에 주의하는 것이 좋다. 71년생 바람기가 있는 당신이라면 오늘 조심하라. 당신의 행동을 누군가 지켜볼 수도 있다. 83년생 간만에 휴식도 괜찮은 하루이다. 휴식은 발전을 위한 밑거름이니 푹 쉬는 게 좋다. 95년생 놀기 좋아하는 친구로 인해 시간을 허비하고 재물을 허비할 수 있다. 얻을 것이 없다.